웨딩 박람회?
응. 언니는 갔었어요?
이 언니는 정보가 없어.
아니, 나 가, 가,
그냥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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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렇게 해서 결혼했지.
플랜, 아, 플래너 끼면 돼. 아, 플래너.
아, 맞아, 맞아.
플래너. 박람회 한 번도 안 갔어요?
어,
아.
결혼 준비라는 게 막막하잖아.
그냥,
음.
뭐부터 뭐부터 해야 되지? 사람들이 막 결혼한 사람들은 스드메가 어쩌고 웨딩이 어쩌고 얘기하는데 그게 대체 뭔지를 모르니까.
그렇지, 그렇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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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일 번으로 했던 게 그럼 박람회를 가보자. 박람회를 가면 뭘 알 수 있지 않을까?
어,
맨 처음에 박람회를 갔구나.
박람회도 돈 들어?
안 들어.
아니 가는 건 이제 뭐 신청하면
아, 공짜고
아, 공짜야.
공짜니까. 응.
베페처럼 신청하면 공짜고.
그렇죠, 페페.
베페 베페.
어, 맞아.
저는 그래서 베페를 생각하고 갔어요. 그런 페어를 웨딩 박람회 가면 여기 이쪽 파트는 드레스존, 드레스가 쫙 있을 거고 내가 거기서 업체를 선정하고 여기는 무슨 존, 뭐 해외여행 존 쫙 있을 거고 내가 선정하고 여기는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쫙 나와가지고 어필을 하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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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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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난 여기서 선택을 하겠지라고 생각하고 간 거야.
음, 아니야.
근데 아니야?
아니에요.
전혀.
뭐 있어?
플래너밖에 없어요.
너 어디 갔어?
한 세 번인가 두 번 갔는데 진짜 충격이었어.
아무것도 없고 그냥
테이블이 쫙 깔려있고 여자 남자가 그냥 정자 입고 쫙 앉아있어.
아, 내가 갔던데. 나도 한 두 번 정도 갔는데 그 거기 말하는 거지.
어,
지하로 들어가.
그게 셀프일걸?
그게 셀프 너 갔던 데 아니야?
어, 어, 나 갔던 다 알고 간 거야.
어. 아, 알고 당한 거구나.
응.
그 전에 박람회도 이랬어?
그 전에는 육삼 빌딩 이런 데서 했었어.
<gasps> 오, 오,
엄청 크잖아.
음, 음, 음,
오.
와, 육삼 빌딩에 하니까 쫙, 쫙 내가 선택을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갔어. 그랬더니 무슨 면접 보는 것 같이 사람들이 쫙 앉아있고 상담하러 온 사람들이 다 앉아있어.
어, 앉아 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나는 지금 드레스가 뭔지 아무것도 모르고 뭐 왔는데 그 사람이 이제 막 플래너 계획을 계속 옆에서 막 짜주고 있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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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얼마야? 아예 내가지고 해주더라고요.
응. 어,
음.
그래서 이, 내 생각했던 건 이게 아닌가.
어, 구경하러 간 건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시작하나 맛보러 가야지 이러고 갔는데 그냥 어 바로 이렇게 매칭하는 시스템이더라고요.
너무 상업적이야, 이것도. 맞아, 상업적. 맞아, 맞아, 맞아.
너는 너는?
나는, 나는 사실 플래너를 했고, 아니요, 아니요.
거기서 했어? 박- 박람회에서? 딴 데서?
네, 전 딴 데로 이제 추천받아서 다른 데서 했고, 박람회는 선착순 백 명한테 토스트기를 준다는 거야.
응, 응, 응. 다 낚이는 거야, 이게 낚는 거야.
아니요, 줘요.
진짜 줘?
진짜 줘요. 선, 선착순 백 명.
백 명한테만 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오픈 딱 아홉 시에 한다.
대단한 게 뭐냐면 언니랑 나는 그래도 다섯 시쯤 가고 얘는 오픈할 때 간다는 거야.
어, 얘는 간다는 거야. 토스트기 하나 사줄게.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구경도 할 겸 해서 토스트기 가자 해서 신청을 하면 거기, 거기 소속의 플래너가 전화를 해.
어, 대단하다.
아, 근데 저는 뭐 이거는 다 했고 뭐 예물이나 예물 안 했었으니까 그런 것만 보러 가려고요.
응, 응,
이랬더니 아, 그러세요? 그럼 와가지고 하라고 그래서 줄을 쫙 섰어. 우리 일찍 왔는데도 앞에 거의 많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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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어,
칠십삼 번인가? 그 정보를 쓰고 들어갔다가 보고 그 다음에 나올 때 토스트기 <laughs> 부스처럼 돼 있는데 이게 그 업체 부스인 거예요.
어,
어.
웨딩 플래너 업체.
웨딩 플래너 업체.
웨딩 박람회가 예, 예를 들어 듀오 웨딩이야.
어, 어, 어.
회사가 있잖아. 그럼 듀오 웨딩이랑 또 연결된 다른 드레스샵, 스튜디오 샵,
맞아. 조금씩은 있긴 있어.
있긴 있구나.
뭐 메이크업 샵.
어.
근데 나는 이 메이크업 샵 말고 다른 메이크업 샵이 좋아. 근데 여기에 없어.
응, 응.
그럼 못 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여기 듀오 웨딩에서 할 거면 이 메이크업 샵만 해야 되는 거야.
음, 어, 어, 어,
이 만약에 다섯 개 메이크업 샵 중에 내가 원하는 게 없어. 그러면 못 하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제휴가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가면 다 제휴되어 있는 업체들이 막 부스처럼 별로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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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박람회는 이런 거지. 지금 여기 하시면 혜택을
조금 더 싸게
어.
준다. 응.
해드릴게요.
지금 해야 된다. 지금.
근데 세일을 정말 해주긴 해.
그, 그게 모르는
그렇다고
모르는 거지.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 갔을 때 그래도 한 바퀴 이렇게 도니까 나는 이 사람들이랑 지금 아직 말할 단계는 아니고 모르겠고
모르는. 그 되게 부담스럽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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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부담스럽고 그냥 혹시 내가 내가 샀던 그런 드레스 쫙 이거 이- 없나 이렇게 돌았는데 그렇게 제휴된 몇 군데가 나와 있긴 했어요.
맞아.
어, 어, 어. 어.
모아놨어 걔네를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도는데 사람들 계속 잡는 거야.
응.
거기 낚이면 영업이다.
어, 영업이야.
그래, 다 영업이야.
그러니까 저기에요. 그 막 피부 관리샵에서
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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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부님 피부 관리하셔야죠. 이거 공짜예요. 이러면서 주고 계속 그렇게 잡게 하더라고요.
어, 되게 불편해. 나 그런 거 너무 불편해.
그래, 언니는 그거 불편해할 것 같아. 우리 이제 책자 보더니 오빠 어딜 갈까?
어.
그래서 여기 상담만 받으면 넥타이 준대. 이래가지고 <laughs> 랄랄랄랄랄. 아, 그렇구나. 음, 그럼 음, 좀 생각해 볼게요.
진짜 넥타이만 받고 왔어? 어,
그럼 넥타이. 이러면서 넥타이만 받고 넥타이랑 토스트기 받고 갔지.
어,
그런 거 한 분위기 보고 싶으신 분들은 와 이렇게 가도 돼요.
어.
근데 단위가 아무래도 결혼이 붙으면 반지라도 예물이라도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부터 시작하니까 이게 예물만 또 하, 그냥 상담만 받으러 갔는데도 아 이거 하시면 뭐 장모님 뭐 그리고 시어머니 이런 거 진주 귀걸이도 주고 여기서 하면 뭘 증정 이런 하는 거지 세일 같은 거는 아닌 것 같아.
맞아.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뭐, 음. 어, 어, 어. 어,
음.
뭘 증정 조금 더 붙여준다 이런 것만 좀 있었던 것 같아.
어.
아 근데 나 박람회에서 동생들 왜 그거 정장은 했다.
아, 거기서 했어?
아,
응, 했어요.
어.
오. 저는 그러고 나서 셀프 웨딩 박람회를 갔어요.
음 그러고 나서 한 거구나.
어, 그러고 나서 그렇게 아, 이제 박람회라는 거는 그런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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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상업적인 거구나 알고 이제 셀프 웨딩 박람회를 갔는데 진짜 조촐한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나도
엄,
어, 거기는 조촐해.
갔어.
엄청 조촐한 거야. 그냥 진짜 몇 명 이렇게 앉아 있고 드레스 이렇게 뭐가 이렇게
처음엔 엄청 큰 데를 갔었으니까. 맞아 맞아.
가, 그 오히려 그게 편안했던 거예요.
그치, 그치.
갔는데 셀프 웨딩이라는 게 앞에 붙다 보니까 좀 저렴한
음 느낌이.
근데 저렴하긴 해?
어
저렴하게 했잖아요. 저는
어.
저렴해요.
백이십만 원 했으니까.
다 해서?
저렴해요.
응. 드메.
어.
플래너를 할까 말까? 그러니까 가야 되겠다. 그래서 가기 전에 우리끼리는 하우스 웨딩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몇 군데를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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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돌아다녔어요. 세븐스프링스도 가고 또 어, 신당역에 있는 그런 장소도 가고 그러고 나서 그 박람회 갔는데 그 만난 플래너님이 그런 어떤 느낌인지 얘기를 들으시니까 그 여기 한번 가보세요.
아 웨딩 그 의상을.
제 이름 대시고 갔다 오세요.
음, 음,
얘기를 한 거예요. 갔더니 너무 좋은 거야.
음.
음.
어.
너무 원하는 딱 그런 거를 더 저렴하게 해주다 보니까 그냥 거기서 바로 계약을 했죠.
음. 근데 확실히 웨딩 그 업체가 플래너를 껴야 좀 싸.
맞아.
어, 그치.
어.
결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플래너만 잘 만나면 그냥 다 일사천리로 해주잖아요.
응.
그냥 생각 못 해보셨는데 그 예단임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그러면은 자기네가 아는 데가 있다.
응.
근데 이 여기서는 금액이 이 정도부터 시작한다.
어.
응.
그럼 저희가 저희끼리 알아서 해볼게요. 그거는 안 신경 써주셔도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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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러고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그런 거 조금.
헤매고 있을 때 지표는 이렇게 정해주니까.
맞아. 촬영 사 일 전입니다. 준비해야 될 거 막 이렇게 딱 오고
어, 보내주고.
음,
맞아.
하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
맞아.
박람회는 그럼 어떤 사람들이 가면 좋나?
좀 알아보신 분.
나도,
음.
어.
나도 너무
처음 가는 사람은 안 된다는 거지.
음.
아, 그러니까 아, 뭐 갈 수는 있는데 갔다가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결혼 준비가 되는지 대충 라인이 있는 사람이
어.
맞아, 맞아,
가서 좋은 플래너를 고르러 가는 자리인 것 같아.
맞아.
나 같은 사람이 가면 이제 낚이는 거야.
어, 언니 그냥 바로 입장하자마자 일 번으로 들어가가지고 앉아서 계속 뜨고 나올 거잖아.
언니 같은 사람이 이제 가, 가면은 아 그래? 어. 하고 이제 나오면서 어, 내가 이거 잘한 건가?
맞아.
이게 또 이제 만약에 이게 해지하면 또 위약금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 있을 수가 있으니까 계약금을 다 건단 말이야 거기서.
귀 얇으신 분은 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게 가서 바로 도장 찍고 나와야 되는 시스템이에요.
어.
맞아.
바로 긁고 와요, 바로.
어, 계약금을 걸어야 돼.
어. 그래서 저도 지금 당장 결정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아직 나는 잘
어,
음,
모르니까.
어, 어.
어렵지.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막 형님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고 긁고 십만 원 긁고 음, 계약금 걸고 오는
응. 응, 맞아. 계약금만 걸고.
음.
근데 조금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좀 인터넷에
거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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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많으니까 드레스는 난 이런 스타일 원한다? 알고 가야지. 너무 모르면 이제 영업이다 보니까
진짜. 코,
그치,
이게
코 깨이는 거예요, 코 깨이는 거.
그치.
이렇게 잡는 거야. 신부님은 이런 게 어울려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가는 거지.
난 안 가길 잘했다.
어 그리고 나를 제일 잘하는 친구나 남편이랑 아니면 엄마랑 같이 가는 걸 추천.
음, 음, 음.
어.
맞아, 맞아. 혼자는 가지 말고 결혼하는
어 혼자는 조금.
음, 음, 음.
신랑이나 아니면은 나를 너무 객관적으로 잘 알고 있는 엄마.
맞아 맞아 맞아. 이건 아닌데 이렇게 옆에서 해주면은 <laughs> 어, 어.
<laughs> 야, 너 이거는 안 어울리지, 너. 이러면서.
아 그래? 근데 신부 입장이 되면 조금 귀가 얇아지긴 하더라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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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그런 분들이 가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
음.
토스트기도 받아오고.
박람회 고맛이지.
어 그런 거 이제 바, 베페도 그런 거 가- 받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어 그런
맞아, 맞아.
맛이야.
것처럼 가는 거야.
하지만 나는 절대 오픈 시간에 가본 적이 없어. 마음 먹고 절대 못 가.
나 대단한 것 같아.
대단한 거야.
베페도 그런 게 있어.
아, 아 선착순 이렇게?
어.
어, 미친 듯이 와요.
아
진짜
어, 난 못
많을
미친 듯이 가.
가.
것 같아.
응, 응, 응.
배 여는데 앞에서 플리마켓 한 적이 있었거든요.
어, 어,
<gasps> 진짜 와가지고 이만큼씩 들고 막 가.
어.
아홉 시 입장해서 아홉 시 십 분에 다 나가는 거야.
그게 그게 다 사은품이야?
응.
그것만 받으러 오는 거야, 그 근처 사람.
나는 그냥 안 받고 말아. 어, 너무 힘- 그거 너무 힘들어.
오. 베페는 더 크네. 엄청 많지?
그치.
계속 하던데? 분기별로.
계속하지, 계속. 시즌이 없어요.
음.
상주 그냥 그러니까 나는 박람회라길래 그 막 그 어, 고, 그 막 코엑스에서 하고 막 킨텍스에서 하고 이런 정도인 줄 알았는데 그 셀프 웨딩 박람회는 그게 건물 이름이에요.
이때만 하는 줄 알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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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
맞아, 맞아.
어.
거기서 계속 이- 있는 거고.
계속 거기 있어 있더라고요.
맞아. 내가 했던 데도 막 분기별로 하고 막 그랬었던 것 같아.
하긴 결혼을 많이 하니까.
그치. 계속 그 정보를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뭐 계약시 뭐 증정 뭐 이런 거 보고.
근데 그래봤자 뭐 화관, 왕관,
그렇지.
어.
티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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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아라 이거 뭐 인형 뽑기로 뽑을 수 있을 만한
진짜 조그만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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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티아라 이런 거.
별거 없어요, 별거. 선착순 <laughs> 빼고 별거. 왜 선착순 내가 빨리 가면 되잖아.
그래도 신혼, 신혼인데 토스트기 하나도 돈 들어가는 건데,
있어야지. 그럼요,
아, 그럼, 그럼.
그치?
그럼요.
어.
어.
발뮤다 줬으면 좋겠다.
<laughs> 발뮤다는 아니었어. 뭐 그런 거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
음. 안녕.